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뭐를 했냐면요. 보시면 계정 전투력이 지금 오십만이 넘었죠? 그리고 드디어 자, 잘 보시면 벨트가 짜잔, 그랜드를 달성했습니다. 드디어. 어, 이 스킬 레벨 증가에 공격력 장난 아니죠? 이백이십. 이거를 달성하려고 열심히 달렸죠. 음, 지금 보시면 방치를 계속 돌려서 좀 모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천 개, 오천 개 달성하니까 이게 이천 개씩 줬습니다. 토파즈도 이천 개 주고. 이게, 어, 계속 꾸준히만 하면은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어, 엄청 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 저, 제, 저 정도 스펙도 오천 점은 달성할 수 있으니까 꼬박꼬박 하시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벨트가 그 전설이니까, 어, 일단 딱 눈에 딱 들어오죠. 빨간색이. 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완전 good입니다. 그리고 이벤트에 보시면 지도는 매일매일 달성해줘야죠. 어, 십이월 말일까지는 되니까. 그리고 할 수 있는 이벤트는 무조건 해줘야겠죠. 드디어 전설용 소환권을 오백 개를 달성해서 오늘 뽑습니다. 전설용 소환권 뭐가 나올지 아주 기대되는데 저한테 없는 게 나오겠죠? 당연히 제작을 할게요. 그리고 지금 mastery가 수정이 이제 모였으니까 좀 찍어줘야겠죠? 육십 레벨 걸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킬 레벨 일 증가니까 이천구백 개를 주고, 그리고 상태 이상 적중 오 퍼센트까지 두 개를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찍어주고요. 전투력 육백 올랐고요. 그리고 상태 이상 적중, 그 다음 거는 적에게 주는 피해 십오 퍼센트니까 무조건 찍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아, 육백칠십팔 개죠? 또 이제 계속 모아야죠. 여기 보시면 마스터 사천오백 대 찍죠? 어, 오천 점 찍었는데 다음날 되니까 사천오백 대로 떨어져 있네요. 그럼 다시 뭐 계속 해야겠죠? 어, 일 등은 벨트, 챔피언 벨트 육천이백 점을 달성하면 주겠죠? 그리고 육천 점 달성하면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이백 점 차이인데 능력치가 어우 장난 아니에요. 제가 지금 그랜드죠?
오천 점을 달성하면 주는 거예요. 오천 점. 지금 사천구백 점만 돼도 파템이죠. 스킬 레벨 일이고, 일이고, 음, 보시면 어, 공격력이랑 이런 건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돼요. 벨트는 모든 캐릭이 다 끼고 있으니까 저걸 한번 하면 하루에 이백 개씩 꼬박꼬박 채워주시고요. 음, 귀찮아도 하셔야 돼요. 지금 제 덱은 이렇죠. 전투력은 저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소환을 좀 뽑아볼게요. 지금 보상을 받은 게 많으니까. 여기서 한번 전설을 한번 터져주면 좋겠지만 뭔가, 오, 번개 치는데요. 어, 노란색. 저게 빨간색이어야 전설이 나오는 거겠죠? 어, 이렇게 해도 희귀가 나왔는데 중복이죠? 중복이 아닌 걸 좀 먹어줘야 되는데 펫 뽑기는 많이 하시면 좋아요. 어차피 합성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 저는 수정은 안 쓸 거예요. 이제 수정은 무조건 다 모아서 무조건 마스터리만 찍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장비 소환, 음, 무료로 주는 것들 꼬박꼬박 까주면 되겠죠. 여기서 잘 떠도 전설 가끔 나오니까. 지금 그리고 장 핏빛 장미 미스벨벳으로 바뀌었죠? 저것도 바뀌고 절대수호자 루디도 바뀌었죠. 저는 루디가 갖고 싶은데 일단은 영웅 십 회 소환. 자, 뭐가든 나와든 나와라. 오, 그래도 희귀. 짜잔. 어, 제일 필요없는 이오타가 나왔네요. 이오타는 아예 안 키우고 있는데. 용소환 일 회 무료 써주고요. 스킵. 음, 저렇게 흰챔이 나와버리네. 여기서도 스킵. 음, 클레어는 좋죠. 클레어는 그나마 쓸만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전설 뽑아봐야죠. 오! 절대 수호자죠? 루디! 드디어 저도 단단한 탱커가 생겼습니다. 드디어 루디! 완전 멋있네. 자, 루디 스킬 볼까요? 방, 패시브가 방어력 칠 점 팔 퍼센트 증가, 오 점 육 초 동안 삼 미터 넘어뜨립니다. 오, 그리고 육 점 육 초 동안 모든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기절시키는 거죠. 광역 기절 같아요. 모든 대상에게. 액티브. 어, 이게 사기라고 그러던데. 링크 막기 확률 증가. 십오 초 동안 막기, 막기 확률 증가. 십오 초 동안 받는 피해가 구 퍼센트 감소하고 주변 아군과 피해를 나누어 받습니다. 어, 그리고 필살기가 모든 아군에게 해로운 효과 해제를 부여, 효과를 부여하고 추가적으로 자신의 방어력이 칠백삼십이만큼 보호막? <gasps> 와, 완전 단단하네요. 그럼. 근데 도발이 없네. 자, 그리고 펫 합성을 해봐야겠죠? 희귀가 세 장 모였습니다. 희귀, 이거, 희귀를 뽑다가 이제 합성하다가 전설이 뜨는 거니까 아주 두근두근합니다. 제발, 제발. 전설을 이제 한 장쯤 갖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 주세요. 하나 줘보세요. 하나 주세요. 주문을 외웠죠. 합성해야죠. 가자. 빠밤. 오, 밍이죠, 밍. 서큐버스 밍. 어? 어, 그래도 없던 거죠. 없던 거면 전투력이 많이 오릅니다. 요렇게 치명타 확률 십삼 퍼센트 증가짜리네요. 음, 그래도 없던 녀석이라 아주 좋네요. 도감에서 보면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펫하고 어, 갖-, 지금 먹은 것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어우, 아주 귀엽네. 어, 치명타 확률짜리. 치명타가 필요할 땐 저 녀석으로 바꿔서 가면 되겠죠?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